매일 즐겁게 요리하는 요리연구가 홍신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체리를 이용한 요리 클래스예요. 밑간 양념을 하시는데 체리로 해요. 밑간을 하시면 자, 여기다가 다진 마늘 약간 넣을게요. 저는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넣을 거예요. 후추, 고기를 넣으세요. 센 불에다 조리하세요. 고기는 항상. 어? 양파 먼저 볶아요. 여기에 소금을 돌려주세요. 음, 맛있겠다. 빵에다가 마요네즈를 조금 바를게요. 자, 이렇게. 자, 채소 넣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활짝
네, 뭐 먹는데 뭐 뭐가 있어요? 그냥 활짝 웃으세요. 어, 어떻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죠? 아. 자, 파마산 치즈 초록색 통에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자, 대박이다. 자, 이 상태로 하나 완성 되었고요. 에그 커스터드는요, 일단 우유랑 생크림이랑 여기에다가 설탕하고 옥수수 전분 같이 넣을 거예요. 넣으시고 얘를요 저어요. 불 줄이시고 계속 끓이시면 돼요. 노른자만. 지금 운 좋게 알끈이 밑으로 떨어졌어요. 달걀 터트리시고요. 여기에다가 한 숟가락씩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이거 넣고 다시 한번 끓여야 돼요. 그래서 밀착해서 상온에서 한 시간. 자, 기름으로 한번 코팅을 싹 해서 두 숟가락 정도. 음. 아까랑 윤기가 완전 달라요. 보이세요? 완전 맛있어요.